Hi, 안녕하세요. 지제이 짭입니다. 최고의 명품 샤넬 클래식 Flap Bag 캐비어 medium 골드 사이즈 빠른 리뷰와 정품과 짝퉁 한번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왼쪽이 진짜 같습니까? 오른쪽이 진짜 같습니까? 어떤 느낌이냐면 비오는 날 유리창에 방울이 맺혀있는 느낌입니다. 정품의 가격은 칠백십만 원에서 팔백만 원대까지 형성되어 있고요. 가품의 가격 짝퉁이죠. 어, 가품 개짭의 가격은 샤넬이 비싸다고 해서 짝퉁 샤넬도 비쌀 이유는 없는데 짝퉁 샤넬도 비쌉니다. 한 십오만 원에서 삼십만 원대까지 형성되어 있습니다. 간단하게 리뷰 들어가기 전에 어, 구독과 좋아요 버튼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금장을 선택했고요. 어, 퀼팅이 들어가 있어서 엠보싱 느낌이 납니다. 정중앙에는 샤넬 로고가 고급스럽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뒷 포켓은 어, smile pocket이라고 불리는데 웃는 모습처럼 연출이 되어 있어서 smile pocket이라고 하는데요. 어, 직선으로 처리하지 않고 곡선으로 처리해서 더욱더 우아하고 고급스러운 느낌이 납니다. 제가 그럼 한번 연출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 샤넬 가방 보통 보통은 이제 여기 팔, 팔꿈치 이쪽에 이렇게 우아하게 어, 들고 다니시죠. 아니면 이렇게 어깨, 어깨에 매거나. 뭐 샤넬이라서 뭐 정장이나 캐주얼 어, 모두 어디 어디 군데든 다 잘 어울리겠죠. 명품, 최고의 명품 샤넬이니까요. 가방 안쪽 보게 되면은 가방 안쪽에 수납 공간이 세, 크게 세 군데가 있는데 앞쪽에 어, 앞쪽에 휴대폰 케이스를 한번 넣어 볼게요. 휴대폰 케이스를 한번 넣어보면 한 개, 어, 한 개 정도, 좀 많으면 두 개 정도, 어, 이 정도 들어가는 크기고요. 어, 정중앙 수납 공간은 굉장히 큽니다. 반지갑을 한번 넣어보게 되면은 어, 반지갑 두 개가 들어가고도 훨씬 남는 크기고요. 위쪽에 조그맣게, 조그맣게 있는 수납 공간은 명함, 어, 명함 카드나 어, 이런 거 정도, 한두 개 정도 어, 들어갈 크기가 있습니다. 가방 위쪽에 수납 공간이 있는데 어, 이걸 지퍼를 한번 열어보게 되면은 밑쪽에는 막혀 있고요. 어, 밑쪽에 막혀 있고 위쪽에는 어, 조금의 여유 공간이 있습니다. 그리고 뒤쪽에는 이렇게 스마트폰 케이스를 꽉 끼게 들어간 정도, 들어간 정도가 되겠습니다. 간단하게 빠른 리뷰가 끝났으니까 어, 정품과 짝퉁 비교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비교 들어가기 전에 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차이점입니다. 첫 번째 차이점. 첫 번째 차이점은 샤넬의 정중앙의 로고 모양, 모양은 거의 비슷하게 만들었어요. 거의 비슷하게 만들었는데 색의 톤 자체가 다릅니다. 정품은 어, 위쪽이 정품이고 아래쪽이 가품인데, 정품 보게 되면은 금장의 색이 좀 깊죠. 깊고 정품의 샤넬 골드 로고는 깊이가 있는 금장이라면 짝퉁의 로고는 은색빛이 많이 도는 금장이죠. 크기는 거의 흡사하게 만들어서 크기는 거의 흡사하게 만들었는데 로고의 색의 깊이가 다릅니다. 색의 깊이가 다르고요. 두 번째 차이점입니다. 두 번째 차이점. 가장 큰 차이점이라고 할 수 있겠는데, 어, 멀리서 봤을 땐 큰 차이점이 안 보이지만 가까이서 봤을 때 그 소재 느낌을 보게 되면 차이점이 큽니다. 위쪽이 정품이고 아래쪽이 가품인데 정품은 퀄팅이 도톰하고요. 살아있습니다. 만져보게 되면 훨씬 더 푹신하고요. 어떤 느낌이냐면 비오는 날 유리창에 방울이 맺혀있는 느낌입니다. 이것이 정품이고 이게 가품인데 짝퉁은 그에 반해서 캐비어, 짝퉁도 저 캐비어를 샀어요. 어, 램스킨이나 다른 소재를 산 게 아니고 캐비어를 샀는데 그 소재 느낌을 살리지 못했어요. 한마디로 이제 너무 평면적이죠. 그리고 만졌을 때도 뭔가 너무 딱딱하고 확실히 미끌거립니다. 정품은 굉장히 부드럽고요. 그리고 여러분 장난치는 게 아니라 진짜 냄새 차이가 굉장히 심합니다. 냄새 차이가. 정품은 정말 고급차, 고급차 냄새가 나고 고급 가죽의 향기가 나요. 고급 가죽의 향기가 나는데 그에 반해서 짝퉁은 화학 인조가죽 냄새가 나요. 딱 맡았을 때, 아, 이 여러분들 느낌 아, 아실 텐데 맡자마자 아, 이 화학 냄새, 화학 인조가죽 냄새가 확 풍깁니다. 겉에서도 마찬가지고요. 이제 정, 정품은 진짜 그 고급스러운 어, 가죽 느낌 딱 납니다. 그리고 또 다른 차이점입니다. 또 다른 차이점. 끈의 엮임 자체가 다르죠. 엮임 자체가. 요것이 정품이고 이것이 가품인데 그 골드 색깔 차이가 확연하죠. 정품은 좀 깊은 골드죠. 깊은 골드고 좀 어떻게 보면 rose gold, rose gold 느낌이 나는데 가품은 그에 반해서 거의 은색 실버빛이 많이 돌죠. 원가 절감하기 위해서 이렇게 싼 소재를 좀 산 것 같은데 둘 다 여러분들 멀리서 봤을 때는 정말 잘 몰라요. 가까이서 보게 된다면 이렇게 확연한 차이가 납니다. 그리고 뒤쪽의 차이점도 보여드리겠습니다. 뒤쪽의 차이점도. 어, 이쪽이 스마일 포켓 차이점인데 여기는 아까 어, 굉장히 좁다고 수납 공간은 거의 뭐 휴대폰 케이스도 거의 안 들어갈 만큼 어, 좁다고 말씀드렸고, 한쪽에 가품도 어, 이 박음선에 이거 보이시죠? 박음선은 맞췄어요. 박음선은 이렇게 맞췄는데 이렇게 어, 이 주머니와 가방에 어, 이어지는 이렇게 안, 너무 안 맞으면 이게 거의 개짭인데 이렇게 이 선까지 맞췄지만 결국 가장 큰 차이점인 소재, 어, 캐비어의 소재의 느낌이 깊이가 다르죠. 정말 입체적이고 어, 물방울 맺힌 듯한 그런 느낌이 나는데 좀 푹신푹신하고요. 너무 딱딱하고 미끌미끌거린다고 미끌미끌거립니다. 미끌미끌. 그리고 정품과 가품은 안쪽 있습니다. 네, 정품과 가품 구조는 똑같아요. 앞에 큰 포켓이 있고 어, 중간에 수납, 수납 공간이 있고 세 번째 작게 어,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이 있고, 정품도 마찬가지입니다. 큰 수납 공간이 있고 중간에 있고 이렇게 이런 식으로. 샤넬 클래식 캐비어 미디움 골드 정품과 짝퉁 비교 재밌게 보셨나요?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면 다음엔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안녕.